여름엔 화이트, 한여름 여신 라운딩 룩은 뭐니뭐니 해도 슬리브리스 화이트 원피스죠? 요즘 골프 패션 잘하는 골프씨가 예쁜 화이트 원피스 모아봤어요. 같이 구경 가보실까요? Go go! 단정한 카라, 셔츠 디자인의 레인메이커, 집업 디테일로 활동성을 가미한 후머, 소매와 아랫단 라인 디테일이 경쾌한 럭키마르쉐, 넉넉한 핏감이 시원한 보켄, 그린라인 배색으로 포인트를 준 파이브아워즈, 넓은 집업 카라, 스커트 플레어가 사랑스러운 그리니치, 단정한 패턴의 여성스러운 플레어 라인 르쏘넷, 피켓과 포켓 칼라가 포인트, 활동적인 챔피언골프, 시원한 그린 칼라의 브이넥, 빈티지 무드의 로고 에이프더그레이트, 심플 깔끔 그 자체, 고급스러운 라인 배색 지포어, 깊게 파인 블루 컬러 브이넥 포인트 블루닷, 체형 커버 가능한 편안한 핏의 포트메인, 슬림한 허리 라인을 강조한 girlish 무드의 플레이브였어요. 앞으로도 예쁜 골프 패션은 골프씨와 함께해요.